소무역상들에게 불법으로 중국산 농산물을 사들여 국내에 유통한 농산물 수집상들이 무더기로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전북경찰청 해양범죄수사계는 올해 5월부터 최근까지 중국산 농산물 밀수입 사범에 대한 집중 단속을 벌여 7건을 적발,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로 김모 씨 등 농산물 수집상 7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12일 밝혔습니다. 김 씨 등은 군산국제여객선 터미널을 무대로 군산항과 중국 수다오항을 왕래하는 보따리상들이 들여온 농산물을 구매해 시중에 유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보따리상에게 사들인 밀수입 농산물은 마른 고추나 참깨, 생강, 녹두 등이며 창고에 보관하던 농산물만 40.1톤에 달했습니다. 경찰은 중국산 농산물을 모두 압수했습니다. 이들은 입항할 때 소지한 농산물이 총 50kg 이하면 세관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규정을 악용, 국제여객선을 타고 군산항으로 들어오는 보따리상 500여 명으로부터 한 명당 50kg씩 사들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울러 경찰은 이들이 서울과 경기, 경상 등 전국 각지의 중국산 농산물을 판매한 것으로 보고 유통 경로를 파악하는 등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